자, 부처님께서 이제 걸식을 하셨어요. 걸식. 밥을 이렇게 얻어서 먹는 거. 거린이나 마찬가지, 거린.
얻어다니라.
부처님은 깡통을 찬 게 아니라 뭘 찼을까? <laughs> 미얀마나 스리랑카 같은 데 가면 발우가 이만한 발우가 있어요. 발우가 하나예요. 큰 거 하나. 거기에다 이제 사람들이 음식을 준비해 놓으면 스님들이 이렇게 나가 있어서 가시면 사람들이 거기에 음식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걸식, 그걸 걸식을 했다 하는 거예요. 걸식. 자, 이게 굉장한 말이에요. 예, 다른 경전에는 이렇게 시작되는데 경전이 없는데 특히 금강경에서는 이 걸식을 마치시고 이렇게 이제 나온단 말이죠. 걸식한다는 게. 이거는 왜냐면은 이 어떤 금강경에서 추구하는 사상이 이 상을 없애야 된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걸식 해봤어요?
아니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나가서?
네.
너희들은 너무 잘할 것 같아요. 어린이들은. 걸식을 해도 막 얻는 것도 많을 것 같아. 스님들이 걸식을 하셨어요. 걸식을 하는 이유는 상을 없애기 위함이에요. 부처님은 그 나라의 왕자여서 왕자.
네, 맞아요.
왕자가 걸식을 한다. 그 굉장히 나를 없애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어떤 것도 고정불변한 실체가 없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거지, 몸소. 근데 사실 우리가 여기서 볼 건 뭐냐면, 그 부처님 같은 분은 사실 탁발 안 가셔도 되잖아. 제자들도 많고, 그럼 제자들이 받아서 갖다 주셔도 되는데, 부처님은 몸소 탁발을 나가셨어요. 이제 거기에는 이제 특별한 의미가 이제 있는데, 사실 이것이 우리가 이 금강경을 배우는 정말 특별한 의미, 위대한 의미가 되죠. 그 종교의 가장 으뜸이 되는 분이 직접 걸식을 나갔다. 거기에는 첫째 의미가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을 지을 인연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부처님은 가셔서 걸식을 하셨어. 음식을 받아서 오셔서 드셨어. 그래서 어려운 사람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시만 준다기보다는 그분들이 또 복을 짓게 우리가 하는 것도 굉장히 좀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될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부처님께서도 이렇게 당신이 몸소 깨달으신 분이 몸소 나가서 걸식을 하시면 특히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하여금 복을 짓게 하는 거죠. 그 둘째는 사대 육신이 불편한 사람, 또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부처님의 그 상호를 보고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모습을 보고 잠깐이라도 고통을 쉬게 하기 위해서 하셨다고 해요.
정말 내 삶이 고통스럽고 몸이 힘들고 그런데 그 부처님의 정말 환한 모습, 그 지혜의 모습을 딱 보면 아, 참 거룩하시구나, 참 밝은 빛이구나, 나도 저런 복을 가져야겠구나. 네. 나도 이 생명세계에 왔다가 저런 장부의 몸을 가져야겠구나 라는 그런 동경을 만들 수가 있죠. 동경을 만들고 큰 희망을 주고 또 위안을 주면서 그 순간의 괴로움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스님들이 좀 차를 안 타고 많이 걸어 다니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스님들을 뵈면은 어때요? 마음이 뭔가 좀 달라지죠? 마음이 맑아지고 좀 행복해지고. 왜냐면 스님들의 삶이라는 게 욕심을 채우려는 삶이 아니라 욕심을 비우는 삶이다 보니까 많이 스님들 보고 스님 굉장히 맑으세요. 스님 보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져요. 이런 이야기를 종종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스님들이 사람들에게 몸을 이렇게 보이는 거 자체가 굉장한 위로를 준다고 봐야 돼요. 네. 근데 어떤 스님들은 이렇게 우리 일반인들 만나기 싫어하고 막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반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스님들이 가능한 우리 불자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모습을 많이 보여야 그 스님이 수행 정진한 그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 에너지를 보고 한번 환심을 내면 좀 잠깐이라도 정말 사람들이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그런 스님들이 되면 좋겠어요.